안녕하세요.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. 오늘은요, 멧돌호박, 멧돌호박 심은 곳에 밭에 왔는데요. 여기 멧돌호박이 이제 덩성덩성 이제 크고 있어요. 지금 멧돌호박 달린 것도 있고, 그래서 오늘은 가지치기, 가지 원줄기 하나 키우다가요, 한 나무에 한 포기에 3개씩 심었어요. 그래서 원줄기를 3개 키우다가 아들줄기를 하나씩 빼는 거, 그러면 6줄기가 되죠. 6줄기에서 여는 건데요. 오늘은 가지치기, 순치기 <laughs> 밤나무 농사 짓다 보니까 가지치기가 됐네요. 순치기를 하러 왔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올해는 세 포기씩 심어서 가지, 아, 저기 뭐야, 저기 줄기를 두 개, 하나씩 키우다가 빼니까 6줄기 될 것 같아요. 6줄기에서 여는 건데요. 이것은 씨로 했는데 조금 늦고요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, 저 같은 경우는 작년까지는 멀칭 하다가 올해는 풀을 깎고 한번 또 도전해 보는 건데요. 이렇게 하다 보면 열도 안 받고 또 환경도 더 좋을 것 같고, 저걸 하지 않기 때문에, 멀칭 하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와, 이놈은 이렇게 6개까지 나왔어요. 한 3m 정도까지 지금 가지가 나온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겨울에 미니 포크레인으로 유박비를 넣고 좀 흙을 좀 섞어서 놨다가 저희가 4월 초에 4월 중순 좀 못 돼서 저희가 거기다 씨를 넣고 비닐을 씌워서 이 밭에서 키웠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지금 이제 멧돌호박 밭 지금 거의 되는 것 같고요. 지금 열리고 있어요, 살살이요. 여기가 열렸나 안 열렸나? 자, 여기, 예, 열렸네요. 저기도 열리고요. 무슨 이제 가지치기를 해줘야, 다 이 땅에서 다 여는 게 아니라, 가지치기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. 여기는 진짜 어느 정도 크고, 그래서 멧돌 호박도 농사가, 참, 하다 보면 참 재밌어요. 예. 그리고 멧돌호박, 웃골 친환경 멧돌호박은, 즙을 짜게 먹게 되면, 와, 즙맛이 정말 좋아요. 예, 맛도 좋고, 또 호박즙, 멧돌호박즙 멧돌호박, 죽을 쓰면 정말 맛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올해는 멧돌호박을 참 재밌게 지금 키우고 있어요. 자, 가을이 되면 멧돌호박 많이 응원해 주세요. 좀 한방 영양제 주고 또 친환경 유기질 비료 넣고, 그래서 건강이 좋고 맛 좋고 보기 좋은 웃골 멧돌호박입니다.